안녕하십니까. 한국임업진흥원 산림공간정보실 이성희입니다. 국가산림조사 및 품질관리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 개요, 현재 조사 방법, 품질관리 기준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요입니다. 산림자원조사는 특정 시점에서 산림자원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고 조사자료를 목적에 부합하도록 분석 또는 가공하는 과정으로 산림면적, 임목축적, 생장량 등을 수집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산림자원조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산림의 정의에 대해 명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국가산림조사 지침에는 산림은 최소 면적 0.5헥타 이상, 최소폭이 30m 이상이어야 합니다. 수고도 최소한 5m까지 자랄 수 있는 임목의 수간 밀도가 10% 이상인 토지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위적 또는 자연적 요인에 의해 일시적으로 나무가 제거되었지만 산림으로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는 미립목지와 죽림을 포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부지, 도로, 철도 부지 등 반영구적으로 산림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토지는 제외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산림자원조사는 효율적인 산림자원 정보를 수집을 목적으로 하고 목적에 따라 전국 산림자원조사, 지역산림자원조사, 간이산림조사 등으로 구분됩니다. 관련 분야로는 통계학과 산림항측, RS, 측수학, 독도법, GIS, GPS 등과 같은 공간정보 분야와 산림생태학, 수목학, 식물분류학, 토양학 등 산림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사 방법은 전수조사, 표본조사로 구분할 수 있는데 표본조사 방법에는 임의추출법, 계통추출법, 층화추출법, 집락추출법, 다단추출법 등이 있습니다. 그중 국가산림자원조사에서는 집락추출법 방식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산림자원조사의 조사량은 표본추출 강도 0.01%, 즉 국토 640만 헥타 중에 640헥타를 5년에 나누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조사하는 주요 장비로는 버텍스, 직경 테이프 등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러한 장비들을 사용하여 오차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산림자원조사의 개요에 대해 설명드렸으며 국가산림자원조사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산림자원조사는 전국의 산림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조사 평가하여 산림기본통계에 활용하고 산림자원의 변화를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산림기본계획 등 국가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FAO, OECD, SFM 등 국제기구에 맞는 산림통계를 제시하고 그에 맞는 기준을 반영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국가산림자원조사는 1972년 제1차 조사를 시작하였습니다. 1차와 2차 사업에서는 순환조사 체계로 임의계통 추출법과 원형 표본점을 사용하였습니다. 3차하고 4차에는 층하계통 추출법과 직략 표본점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5차 사업부터는 순환조사 체계에서 연년조사 체계로 전환을 하여 매년 20% 조사하는 체계가 적용하였고 계통 추출법을 적용하였습니다. 표본점도 직략 표본점에 다중동심원 구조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후변화된 국제정세에 대응하기 위해 임목자원조사에서 환경생태, 토양탄소, 산림건강도 등 조사 항목을 추가하여 조사하고 있습니다. 올해 7차 사업이 완료됨에 따라 8차 사업에서는 새로운 조사 항목을 추가하여 조사할 예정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조사체계의 변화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차에서 4차는 지역별 순환고지로 임의 계통 추출법과 층하계통 추출법을 사용하여 조사하였습니다. 지역별 순환조사로는 강원, 경북, 경남, 전남, 전북, 충남, 충북, 경기, 제주 순으로 조사를 하였으며 제5차 사업부터에서는 연년조사 체계로 하여 매년 20%씩 조사를 하는 체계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조사 대상 표본점 현황입니다. 제7차기 사업은 2016년 806개, 2017년 815개, 2018년 813개, 2019년 815개, 2020년도는 910개가 적용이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산림통계 산출 적정 표본수 취득이 어려운 지역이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광역시 같은 경우는 적은 면적의 인구수가 많은 대신에 행정구역이 적고 산림면적이 적어 4km 격자가 아닌 2km 격자를 적용하여서 제5차 사업부터에서 추가 표본점을 적용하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가 배치된 고정 표본점 현황입니다. 그전에는 16,356개에서 17,080개로 추가가 되었고 올해 100개가 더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교정 표본점 구조입니다. 집락 표본점은 4개의 부표본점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동심 다중 원형 표본점을 구성을 하여 기본조사원은 1.3m에 0.4헥타로 구성이 되고 흉고직경 6cm 이상 30cm 미만의 임목으로 측정을 합니다. 대규모 조사원은 16m로 0.08헥타를 조사하게 됩니다. 대상은 흉고직경 30cm 이상의 임목이 됩니다. 대규목이 많지 우리나라 임분 구조상 넓은 범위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치수조사원은 3.1m로 0.03헥타로 원점 중심으로 해서 교목에 대한 치수와 관목을 조사하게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고사목과 하층식생 토양, 산림피해 등을 조사를 하게 됩니다.
FHM 조사 대상지의 경우에는 임목 위치 조사와 수관 활력도, 임목 결합 등을 조사를 추가로 하여야 됩니다. 좀 더 확대하여 보면 FHM의 토양조사구는 중심으로부터 0도, 120도, 240도에 설치하여 두 개 조사구를 조사를 하게 됩니다. 토지 이용 구분, 개체목에 대한 수관급 구분, 산림교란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게 됩니다. 토지 이용의 구분은 산림과 비산림으로 구분이 되고 조사 가능지와 불가능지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의 경우는 서로 의미가 다름을 주의하여야 됩니다. 재지는 암석 등과 같은 산림 경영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미래에도 이루어지지 않을 산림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무림목지 같은 경우에는 접근이 불가한 지역에서는 조사를 하지 않습니다. 주의할 점은 무림목지가 비산림은 아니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미림목지, 재지, 황폐지, 인간경지, 인간나지, 임내수채 등으로 구분하였으나 현재는 미림목지, 재지로만 구분하게 됩니다. 임내수채의 경우도 재지에 포함됩니다. 산림 내 접근이 불가한 지역은 보안지역, 험준지, 채석장 등이 됩니다. 개체목 구분은 대경목의 표준목, 대경목, 표시목으로 구분을 하고 수관급은 우세목, 준우세목, 중층목, 피안목, 폭목으로 구분합니다. 산림교란의 항목은 표본점 전체 넓이 0.08헥타에 대한 백분율로 기록을 하게 되고 기타 특이사항에 대해 자세하게 기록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항목은 산불 피해, 병해충 피해, 기상 피해, 인위적 피해, 덩굴 피해입니다. 앞에서는 국가산림자원조사의 개요와 연혁, 표본점 구조에 대해 설명을 하였습니다. 2장에서는 현지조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시는 화면은 표본점 설치 및 측정 방법에 대한 그림입니다. 버텍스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되며 표본점이 설치된 지역 중심으로 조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먼저 고정 표본점을 확인하게 되는데 새로 설치해야 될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제6차 사업 시에 확인된 표본점 위치가 확인되지 않을 경우와 원점의 지주가 훼손된 경우, 비산림에서 산림으로 신규 편입되는 표본점들은 신규로 표본점을 설치를 하여야 됩니다. 설치 요령은 원점의 중심에 알루미늄 지주를 상단부가 보이지 않도록 땅속에 매설하고 지주 주변에 세 본을 지정하여 표시를 하게 됩니다. 표시못 근원부에 표시 라벨을 못으로 부착하고 주변의 위치가 파악이 용이한 지형과 특이식생을 확인하게 되면 중앙점으로부터 거리 방위각을 측정을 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표본점의 위치 표시가 어려울 경우에는 표본점 모식도를 상세하게 기록하여야 합니다.
고정표본점을 확인한 후 표준목을 조사하게 되는데, 표준목이 6차기에 선정된 표준목이 확인이 안 될 경우와 고정표본점이 새로 설치된 경우, 병해충 또는 고사목인 임목으로 인해 생육을 못하는 경우에 새로 선정을 하여야 합니다. 선정 기준은 임목의 상층을 형성하는 수관목이 우세목, 준우세목, 그리고 형질급이 1과 2에 해당되는 임목 순으로 선정을 합니다. 폭목, 하층목, 피안목 등은 선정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또한 치수림 미림목지에서는 표준목에 대한 조사를 생략을 하고 침할 혼효림의 경우에는 침엽수와 활엽수의 점유 비율에 따라 선정을 하게 됩니다. 고정표본점과 표준목이 확인이 되면 표준목을 확인하고 신규 선정이 된 임목지에 대해서는 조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먼저 흉고 직경입니다. 흉고 부위는 국가별로 차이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정통적으로 지면에서 1.2m를 적용을 합니다. 직경은 1cm 가력 기준으로 기입하게 됩니다. 아래 그림에 대한 부분은 예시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경사지에서 높은 위치에서 측정을 하고, 두 번째는 지평과 평행하게, 세 번째는 경사지와 같이 기울어진 나무는 기울어진 방향에 맞추어 측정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분기가 된 나무의 경우인데 분기와 상관없이 한 개의 나무로 보고 측정을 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측정 지점이 튀어나와 있거나 클 경우에 그 위쪽 지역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수고 측정 방법입니다. 수고 측정 방법은 삼각 측량법에 기초하여 버텍스를 활용하여 측정을 합니다. 첫 번째는 초두부와 근원부가 잘 볼 수 있는 위치에서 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최소한 대상 임목이 수고보다 먼 거리에서 하게 되고, 세 번째로는 경사지에선 가능하면 등고선 방향에 맞추어 측정을 합니다. 아래 그림의 예시와 같이 기울어진 나무의 경우에는 과소치 또는 과대치가 측정될 수 있어서 가장 많은 오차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수고의 오차는 임목 제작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부분으로 주의하여야 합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버텍스에 측량되는 검은 부분이 아니라 가상의 수평선을 그어 분홍색의 위치를 측정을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품질관리 기준입니다. 한국임업진흥원은 국가산림자원조사 주관기관이면서 품질관리기관입니다. 국가산림자원조사의 품질이 높아질 수 있도록 기준을 제시하고 교육하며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21개 항목에 대해서 오차를 고려하여 기준을 명시하였습니다. 전체 910개 plot 중에 27개 plot을 여러분들이 조사하는 항목과 동일하게 저희도 팀을 구성하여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기준은 앞에 보시는 화면에 있는 표와 같게 됩니다. 특히 수고 측정 오류, 야장 기입 등 오류 등에 대해서 사례가 작년에 많이 발생을 하였고요. 올해 조사할 때는 그런 부분을 참고하여 유의하여 조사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국가산림조사 및 품질관리 기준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